샌프란시스코는 최근 몇 년 사이에 유령 도시 같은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무려 2만 명이 넘는 노숙자가 살고 있습니다. 길거리를 걷다 보면 배설물이 어지럽게 널려 있고요. 마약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한 치안에도 불구하고 경찰 인력이 부족해서 많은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데요. 과연 샌프란시스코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가 지금 어딜 가고 있다고?
City Hall 쪽 다운타운 샌프란시스코 City Hall.
City Hall, downtown City Hall, 시청입니다. 시청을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지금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homeless 캠프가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
예. Homeless camp.
네, 완전 그렇게.
아, City Hall에?
네, 한번 지금도 있는지 한번
아, 그렇겠구나. 쟤는 뭐 한다냐. 둘이 붙었네.
좀 내려가서 그 저희가 어제 그 약간 좀 사선화된 길 있잖아요.
네. 어허.
그쪽 따라서 좀 약간 있는 것 같아서.
오케이. 우리 저기 참혹한 현실?
네, 네,
오케이. 갑시다.
가는 길이긴 해요. 아, 이거 아니요.
뭐, 그래피티?
오징어 게임
Squid Game. Squid Game 2야?
이번에 그냥 아예 실제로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유튜버들 불러가지고 트와이스.
이것도 looks like Korean. 아, 트와이스야, 얘네가?
네, 보니까 써있네.
어머, 여기 지금 누구 들어가 있어?
어?
곳곳에 이런 좀 참혹한 실상이 보이긴 하네. 에휴. 근데 사실 그렇게 집 없이 살려면 기후가 여기는 너무 춥잖아. 그 남쪽으로 가야 <laughs> 되는 거 아닌가? 내가 더워서는 살아도 그늘을 찾아 살아도 추우면 못 살 텐데. 저기 할아버지는 뭔가 선물을 받으셨네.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갑시다. 어? 내가 여길 지나쳐야 되는 거야? Excuse me? Excuse me? 아, 진짜 나 처음 봤다.
이런 데 완전 가까이 지나가는 거예요?
진짜 완전 이렇게 지나간 거는 그거네. 진짜 좀비네. 진짜 좀비네. 아, 이게 마약에 쩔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저들은 마약을 어디서 구하나? 밟았어?
아, 예, 밟진 않았습니다. 진짜 있네요, 인문이.
그러게.
이쪽은 확실히 달라지는 거예요.
뭐 어느 도시는 아닌데 이런 area는 있는 거 아니야. LA에도 있고 이 Skid Row 그쪽에 보면. 근데 여기서는 근데 확실히 뭔가 비즈니스를 할 수는 없는 환경이네.
몇 블록 차이인데 완전 다르네요.
그렇죠.
그래, 뭐 여긴 그러네요. 참혹한 실상이네요. 쭉 가요? 냄새가 인상이 펴질 수 없는 그런 냄새예요. 다 왔네.
네.
그러니까 여기를 오는 게 이 앞이 말하자면 그런 홈리스들의 말하자면 혜택 이런 것도 막 밥 주고 뭐 이런 데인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겠지?
아예 그냥 공간 자체를 딱 지정을 해줘가지고 텐트로 이렇게.
그렇지. 텐트 쳐서 살게.
아마 그 내 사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아이씨, 맞아, 맞아. 근데 아까 왔을 때 내가 지나갔던 그게 거의 최고인데?
네네네.
완전 막 이러고 가는.
네.
자, 저기가 City Hall. 철수했나 본데? 그렇지 않아요?
이쪽은 아니겠죠?
아까 거기가 여기잖아. 사진에. 여기는 지금 뭐 soccer field 같은데? 어제 밤부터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 와서 봤는데요. 둘러봤는데 과장이 있긴 하나 그러나 샌프란시스코의 분위기가 전과 다르다라는 것 또한 사실인 것 같아요. 다운타운인데 사람들이 좀 많이 안 보이고, 그리고 확실히 이쪽 홈리스 지역들 와 보니까 와, 심각하구나. 웬만한 식료품점 다 철창 다 있고 또 그 안에 식품들으로도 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쉽지 않다. 그러나 그럼에도 샌프란시스코 워낙에 제가 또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 지켜보면 이 도시가 갖는 매력은 여전하니 뭐 안전, 치안 이런 것들만 좀 잘 회복하면 예전에 그런 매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가 갖는 매력은 여전하다. 그래서 과장은 있으나 또한 지금 뭔가 참혹한 실상이라는 것도 틀린 말은 아닌 듯하고, 뭐 가장 중요한 건 안전, 위생 뭐 이런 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다시 회복이 되면 샌프란시스코는 여전히 멋진 곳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밤 9시 반? 일정 마치고 숙소 잡았는데요. 마침 또 샌프란시스코에 대해서 워낙에 안 좋은 얘기들이 많아서 실상이 어떤지 좀 보려고 유니언 스퀘어 바로 근처에 있는 호텔로 숙소를 잡았는데요. 글쎄 뭐 생각만큼 그렇게 막 유령 나오는 그런 도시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여느 다운타운 모습 그대로인 것 같아요. 좀 날씨는 확실히 북쪽이라서 그런지 Northern California 남쪽보다 훨씬 추워요. 사실 우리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샌프란시스코가 굉장히 지금 상황이 열악하고 안 좋고 건물도 공실 생기고, 그쵸? 그런 부동산 회사들이 다 모기지 못 갚아가지고 론 못 갚아가지고 다 공실 생긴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웨스트필드 맞죠?
웨스트필드가 이 놀스트롬이잖아요. 그 놀스트롬이라고 하는 백화점이 들어서 있는 건물의 오너인데 그들이 은행에 loan을 내지 못해서 건물을 비우기로 했다라는 그 뉴스를 제가 그때 전달했던 적이 있거든요. 실제로 저희 그 웨스트필드에 있는 건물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멀쩡한데? <laughs> 멀쩡한데 누가 유령 나오는 도시가 됐다 그래. 어? 결론, 과장이었다.